네, 확인. 왼쪽 거. 딱 나오고.
나가지.
셋이. 확인. 확인.
했어요.
노란색.
확인.
네.
노란색이요?
아르카는 십자예요.
네. 공중 처리해주세요.
하나 깼고, 하나 더 못 깰 듯.
아래로 가요.
저 공 곧 터져요, 저.
어,
그냥 해야
십자. 저 아예 빠져있다 볼게요. 네.
네. 아, 이거.
아이고.
비벼져가지고.
그러면 제가 들어갈게요, 그러면.
쫄에다 큐 놓쳐놓긴 했어요. 사, 삼, 일.
백창,
돼요?
안 들어가네.
아, 안 됐어요.
안 됐다.
아, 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확인.
빨강,
색깔 뭐예요?
빨강, 빨강.
빨강.
빨강 확인.
왜 자꾸 나야? 이거 저 주실래요?
막아줬어요, 지금. 막았어요.
루페온이시여, 우릴 지켜주세요.
나왔어요. 문다 깰게요. 쫄 탔는데 시작했어요.
네, 시작하고 바로 보죠.
바로 챙기면 되겠다.
계단 미리 나왔어요. 한 번, 두 번,
아르카나 십자. 한번 있을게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진짜 맞아. 네.
한 여기.
너무 아파.
저, 저, 저.
어, 이런 괜찮아요. 나이스.
진짜 여섯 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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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확인. 또 여섯 시. 예, 올라가요, 이제.
네, 확,
들고 올라가요.
맞네.
확인.
색깔.
파랑, 파랑.
사랑.
저, 딜 할게요. 나이스 타임. 아르카나 십자, 열, 뒤로.
약간 십사. 넘겼어요.
네, 확인.
무빙.
뭐, 그래.
어, 사 마리가 바로 나올 듯. 오십.
아마리오 오십 초.
네, 사 마리가 나올 거예요, 이제는. 알카니 사 번.
네, 확인.
해시줄.
들어, 들어감, 들어감.
나이스. 네, 봤어요, 봤어요.
응, 응, 응.
학교 던졌고, 들어가요.
확인. 파란색. 쫄 제가 볼게요. 프린 딜하세요.
나 여기 있네.
네. 쫄 처리했어요.
오늘 삼 초, 이 초,
이거 당겼고. 저 메이든.
저도
없어요.
어, 했어요. 네네, 땡겼어요, 쥐.
하이.
저 없이 해보죠, 그러면.
네.
테라 반전. 찍었어요. 여기
그치요, 그치요.
십자를 찍어요.
확인.
네네.
페이크였고, 찍어요.
이거 그 광대 바닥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없어요.
그 니나, 아, 그 뭐지? 니나나 한번 쓰는 거 같아요.
이만나를 쓸 거예요? 안 돼.
이건 니나브 맞춰 컷 아니에요?
아, 맞추면 끝일 것 같아요.
니나브 열네 줄. 내려올 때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에게
피한 것 같아요.
예.
빛의 가호를!
보자마자 바로 쓴 건데. 일단 딜 할게요. 천만밖에 안 남음.
테라 반전.
저, 저,
네. 이거 끝나고 나올 텐데, 그죠? 너무
천만.
끝, 끝.
이렇게 넘어갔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해볼게요. 아, 뭐야, 피,
망할, 누구 맘대로 끝을 내! 모여야
제가 바로 심포 드리고 힐 드릴게요.
아,
뭐야!
아, 물량 먹음. 힐, 후크님이 봐야
네.
지금부터라고!
세개 있어.
혼자 드시면 될게. 네.
첫 번째 거 저기 핑 찍은 데다 깔게요.
선생님 저기 가셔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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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핑 찍은 데. 너무 물약이 많아.
첫 번째 여기에요.
아,
들어가자.
선생님 자리에 힐 깔았어요, 거기.
즐거운 공놀이 시간.
네.
지어 한 번 더.
두 번째 여기.
왼쪽?
아, 자, 자, 죄송.
망치.
그리고,
아, 뭐야. 아, 죄송.
까비, 괜찮아요.
그거 드렸어요.
어디 하라고요? 여기.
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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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맞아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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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라스트 여섯 시. 라스트 여섯 시.
여섯 시 빨간 계단.
네.
응. 저,
혼돈의 땅에
아이고, 조심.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지 들어갔어요.
이제 나와요.
네.
네.
두 개 시켰고.
저 그냥, 그, 법을 그냥 아껴서,
다음 거, 그, 네, 하나 버리죠. 밑에, 밑에 쪽에다 버려도 밑에 쪽에다.
그리고 저 열두 시
그 다음 거 여섯 시 깔았던데 바로 오른쪽 거. 뭐, 스페이스 한번 쓰면은 지나갈 수 있을 텐데.
한 달밖에 못 넘어가요.
하면 지나가고, 아,
한 달밖에 못 넘어가요.
그냥 여기 깔죠.
네, 그냥 거기다 깔죠. 어, 마태님 빠져야 돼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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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마태님 빠져야 돼요.
다음 거 저거 이제 검은색. 열두 시 검은색.
네, 열두 시 쪽 검은색.
열두 시 검은색.
여기.
내가 그 아래 칸.
아니야, 네, 거기, 거기.
지금 다들 있는 칸.
네, 거기 맞아요.
많이 모자라군 그래.
나올 듯.
아, 이거 네. 아니, 아니, 아니.
이제 한 명 죽더라도 잠깐 버리는 식으로 해야 될 듯. 잠깐 버리는 식으로.
여기 깔면 안 되나?
거기, 거기를 마지막에다, 네, 네, 거기다 하죠. 무적 받고 일단 딜하죠.
이거 십자, 여기 십자 조심하세요. 여기 십자.
후빙고가 한 번에 돼요. 아니다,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빙고 해야 되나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그 다음 거?
여기 버려도 돼요?
아, 아, 그, 안 될 것 같긴, 아, 일단, 일단, 해- 일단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디 버렸어요, 지금? 아이고. 가볼게요. 빙고 되는 곳이.
나 어디 가야 돼?
그게 검은 색깔.
아, 근데
근데 거기다 하면은 빙고 돼요.
여기?
네.
여기?
네네네네.
거기
이번에 거기다 하면 빙고 돼요.
네, 확인.
돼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밑에 거 하면서 되잖아요. 아래쪽, 오른쪽 거 빨간 색깔.
안 되는데요?
여기, 여기.
어, 되잖아요. 되지 않나요? 어?
대충 칸은 지워져요.
아니, 그거 말고, 그 아래쪽 거. 네, 됐, 되네.
아, 아, 저기 된 거예요? 아, 이게 안 보였구나. 죄송해요.
어,
오케이.
버릴 데가 어디지, 그러면?
다 버려.
그냥 빈, 그냥 이미 뒤집힌 칸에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다 버리면은 어떻게 되지, 이제? 그게 사라지고.
다음 것도 버려야 되죠. 여기 버리면 안 되나?
아, 다음 거, 그 가운데, 어, 가운데, 가운데 빨간 장판.
여기? 여기, 여기?
거기다가 버리죠.
여기? 아, 무서워. 오, 씨. 죽을 뻔. 그 다음 어디에요?
이제, 그, 그, 다섯 시, 다섯 시.
빨간 칸. 아니, 거기다, 여기다, 거기다 해도 돼요. 지금 세 번째 아니에요?
네, 세 번째예요.
저기 위에 빨간색 하면은 십자로 돼요. 대각선 돼요, 대각선 돼요. 대각선 돼요.
여기?
어, 거기, 거기, 거기. 거기다 하면은 이제 대각선은 십자 돼요. 대각, 대각선 빙고 돼요.
된대, 된대?
도망가고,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대각선 빙고 될 거예요.
괜찮은데?
어, 무섭다. 아, 힐 빨아, 몰라. 여기 어때요, 여기?
네. 스페이스바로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어. 일단, 일단 하죠. 일단, 네, 여기 채워놓는 것도 괜찮아요.
오 되면서 이제 무적되고, 지금 이번에
하나 빙고 돼서 이제 무적, 무적 되고.
어디야, 어디?
한 번이었고, 이번에 한 번이었고,
어. 아, 이번이 첫 번째야?
이거 두 번째 아니었나?
아, 거기 하고, 세, 세 번째였구나.
아, 이게 세 번째네. 아, 아까운데.
여기 하면 안 돼?
빙고가 안 돼.
아까 그 방금 그, 뭐야. 한시 쪽 말고, 네, 여기, 여기로 왔었으면은 좀 나았겠다. 근데 거리가 워낙 멀어서.
되잖아, 되잖아. 아, 뭐야.
어, 뭐야? 어?
지속시간, 지속시간 일 분, 아니, 지속시간 일 분.
되잖아. 되잖아. 미쳤나봐.
아, 지속시간 일 분.
되잖아.
지속시간 일 분이에요. 생각해보니까. 무적 지속시간 일 분이라,
되잖아.
아, 또 돼.